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8월 24일입니다. 자, 미국 시장이 아주 견고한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자, 연준 내에서도 가장 큰 매파로 꼽히던 사람이 댈러스 연방은행 총재인데, 자, 테이퍼링, 조기 테이퍼링을 좀 외치던 사람인데 종전의 견해를 좀 바꿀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이러면서 좀 테이퍼링이 느슨해지는 거 아니냐라는 또 기대감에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화이자 백신이 정식으로 미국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코로나 정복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것들이죠. 자, 뭐 여행사, 항공사들이 좀 올랐어요. 미국은. 그렇다는 건 이제 뭐 탈코로나를 기대해보는 그런 흐름으로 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좀 아이러니한 것도 있죠. 그죠? 자, 어쨌든 미국 증시는 뭐 지금 뭐 세계에서 제일 강한 증시면 부인을 할 수가 없죠. 자, 다우존스도 여기 갱신한 거 다시 그 자리를 찾으러 바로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서 두 개 음봉, 이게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거죠. 그죠? 이게 좋은 패턴이었다. 그죠? 두 개 음봉, 개파락의 진정봉, 반격봉, 그리고 완성봉이죠. 이거 먹는 첫 하락을 여기까지 또 먹겠죠. 그러면. 그죠? 자, 그리고 잭슨홀 미팅도 비대면 하루로 또 바뀌었더라고요. 27일. 원래는 2박 3일로 예정이 돼 있었는데 비대면 하루로 또 바꿨습니다. 자, 나스닥은 신고가, 종가로 신고가 행진을 기록을 하게 됐어요. 자, 근데 이틀 크게 좀 떨구고, 자, 이것도 진정봉의 하나긴 한데, 자, 이렇게 두 개 캔들로 다 먹어간다는 건 진짜 정말 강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어제 우리나라 아쉬운 걸 좀 말씀드릴게요. 어제 뭐 견고한 상승이긴 했는데 일단 코스피가 윗꼬리가 좀 아쉬웠어요. 아쉽죠. 결국 도지형 비슷하게 끝났죠. 팽이형 정도로 끝났는데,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충분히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했어요. 사실 조금 더 힘내줄 필요는 있었는데 좀 아쉽죠. 저는 내심 여기 한번 밀리더라도 여기를 건드리길 바랬다고 말씀드렸죠, 아침에. 그랬으면 아마 종가로 3,000 한 150은, 3110 정도. 여기는 좀 거뜬했을 텐데 좀 밀렸죠. 자, 하이닉스도 음봉을 보였어요. 근데 하이닉스는 미리 반등을 쳤기 때문에 뭐 크게 지장은 없는데, 자, 오늘을 좀 말씀드리면 오늘은 삼성전자가 어제 윗꼬리를 먹어설 확률도 있어요. 그러니까 74,000원 위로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하이닉스는 뭐 삼성전자 따라가면 되겠죠. 10만 5천원 정도 종가, 그러니까 10만 5천원 정도 종가로 무조건 넘어서야죠. 10만 6천원까지 갖다 붙이면 너무 좋고요. 자, 오늘은 우리 증시도 이틀 연속 좋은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까지. 일단 오늘까지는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 정도죠. 여기까지 먹어가면 굉장히 좋은데. 자, 3122, 3125가 1차 저항이에요. 3125가. 그리고 오늘 중심값 다시 3100으로 올려야 돼요. 오늘도. 어제 조금 종가가 실망스럽긴 했는데 조금 더 힘내야죠. 3100, 맞아요. 3100 중심값. 그리고 지지라인은 3085. 자, 리체크 좀 할게요. 3085. 이 정도. 그래서 오늘은 뭐 어떠한 일이 있어도 밑으로 내려와서는 안 되고 3150까지 그냥 쳐버렸으면 좋겠는데, 2차 저항 3150. 근데 산술적으로 좀 멀죠. 좀 멀긴 해요. 자, 근데 하이닉스, 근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괜찮아서 오늘 삼성전자 외인 수급 좀 들어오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나누기 3090 하면, 좀 멀긴 하네요. 3150은. 자, 그려는 놓을게요. 그려는 놓고 내일까지 일단 또 이 자리 올라오면 되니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심플하게. 자, 코스닥은 오늘 992 지지라인이 돼야 돼요. 오늘은 오히려 거꾸로 지지가 990이에요. 그리고 1차 저항이 1000인데 이걸 중심값으로 잡을게요. 왜냐면 오늘 종가로 1000 이상은 무조건 오늘 같은 날은 일단 해줘야 돼요. 1010, 1010이 저항이네요, 오늘. 1010까지 갖다 놓으면 1007인데 원래 1007로 할게요. 1차 저항이 1007이에요. 여기까지만 갖다 놓으면 전혀 문제 없습니다. 1007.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이틀은 반등인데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건 내일 얘기합시다. 그죠? 오늘 여기까지 오르고 내일 조정 올 수 있습니다. 이러면 여러분들도 김 빠지실 테니까. 자, 진실을 또 얘기하자면 이렇게 제자리로 가는 데는 또 상당한 고초는 있어요. 자, 그건 내일 얘기할게요. 오늘은 오늘까지 일단. 왜냐면 지금 연일되는 지난주 폭락으로 여러분들 정신 없으실 텐데 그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일단 반등 대한 그런 즐거움을 만끽하시기 바래요. 예. 자, 근데 약간 윗꼬리 가능성도 있어요. 오늘 어느 정도 올라오면. 그리고 갭상승이 지나친 건 좋지 않아요. 예. 그리고 오늘 삼성전자 절대로, 삼성전자 절대로, 절대로, 예, 절대적으로, 예, 이제 외국인에게 제가, 예, 이걸 통해서 한마디 하자면 안 사줘도 돼요. 예, 오늘 안 사줘도 되니까, 물량 너무 많이 출회만 안 하면 돼요. 예, 안 사줘도 됩니다. 예, 물량 출회만 줄여줘도 오늘 굉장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SK하이닉스는 오락가락하죠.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스닥은 뭐 셀트리온 최근에 얘기 좋죠. 예, 마치 곧, 예, 왠지 마치가 아니라 왠지, 예, 우리나라 1호 치료제가 될 가능성이 높죠. 예, 그거에 대한 것들 셀트리온 기대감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예. 자, 최강주였습니다.